우리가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시험에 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인가 은혜를 받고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은혜를 받은 이후에 이 시험이라는 것을 극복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지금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가 나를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 베드로는 저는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부인해도 저는 목숨 걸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한 베드로입니다. 그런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히는 그때 예수님을 저주하지요. 베드로가 무엇인가 주님을 미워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요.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베드로는 시험에 들었고 그 시험에 넘어가 결국에는 주님을 그렇게 부인까지 하는 일에 가는 모습으로 됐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는 주님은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곧 시험이 있을 것이고 그 시험에 들지 않도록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준비시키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열심히 봉사를 합니다. 근데 주변의 상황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시험에 든다면 나는 시험에 든 이후에 주님을 버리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이 시험의 문제를 반드시 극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시험이 오는 것과 시험에 넘어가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한 주밖에 안 지났습니다. <laughs> 네, 기억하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시험은 늘 있어요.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시험에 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면 마음속에 갈등이 생기고 시험에 들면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힘들어지고 결국에는 우리의 본성과 이 죄는 너무나 친밀하기 때문에 시험에 들면 대부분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기 전에 무엇인가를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볼 것은 예수님이 시험에 들지 않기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깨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 늦게 졸고 있는 모습을 가리키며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이때만 졸고 있으니까 깨어서 기도할 때야, 너 지금 자면 안 돼 라는 것으로서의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깨어 있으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육 장에 보면 이 영적 전투를 이야기할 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힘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도 깨어서 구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예수님이 이야기한 야 너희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 했을 때는 너희 지금 자면 안 돼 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이들이 잔 이유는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들이 지금 기도해야 되는 그때에 기도하지 않은 것은 이들이 지금 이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에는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 어떤 상황인지 자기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것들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자들보다 예수님이 더 피곤하십니다. 예수님이 더 많은 사역을 했고 또 성만천도 했고 더 많은 일들을 하셨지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피곤한 시간에 졸지 않고 기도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깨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반면에 이 제자들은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로 해야 되는 그때에 기도하지 않았고 그것이 이들이 나중에 주님을 부인하는 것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지금 여기에서 잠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이 깨어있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요, 현재 자신들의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입니다. 군대에 가면 불침번이라는 것을 씁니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죠? 밤이 되면 적군이 쳐들어올 것을 대비해서 몇몇 사람들을 보초를 서게 만듭니다. 그때 굉장히 중요한 것은 졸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졸면 적군이 들어오는 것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피해를 굉장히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근데 단지 육체적으로 졸지 않는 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졸지는 않는데 먼 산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억에 잠겨 있어요. 여기서 뭔가 바시락바시락 소리가 나는데 추억에 잠겨 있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물질 육체적으로 자지는 않지만 경계태세에서 그 생각을 놔버리면 그 상황들을 인식하지 못하죠. 깨어 있다는 것은 단지 졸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상황에 맞는 대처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으려면 중요한 것은 지금 자신이 어떤 상황인지를 알아야 돼요. 지금 예수님은 정확히 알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후로 마귀는 분명히 예수님을 공격할 것이고 이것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앞으로 펼쳐질 겁니다. 예수님은 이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지 못.
분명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저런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현재 상황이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야, 지금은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되는 때구나, 지금은 그렇게 해야 되는 때구나 안다면 이들은 이렇게 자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이전에 한 번도 제자들에게 야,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한 번도 부탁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할 때 혼자 기도했고 그리고 혼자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예수님인데 갑자기 제자들을 부르셔서 함께 기도하자고 했다면 무엇인가 심각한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은 이런 것들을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를 원한다면 지금 어떤 상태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지금 우리가 청년부에 있지만 개인적으로 그렇고 지금 무엇인가 영적인 흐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점점 나아지는 그런 때가 있지만 실제로 점점점 힘들어지는 일이 있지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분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상황을 보고 또 공동체를 보고 여러 가지를 말씀을 통해서 분별을 한다면 지금 내가 깨어 있어야 될 때인지 아니면 조금 쉬어야 될 때인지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깨어있는 예수님은 명확히 인식하고 있잖아요. 내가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 공동체 안에서 깨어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아야 됩니다. 대부분 보통 교역자들이나 아니면 영적 리더들이 그 상황을 정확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보다 또 분명하게 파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면서 내가 해야 될 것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시험의 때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깨어 있으려고 한다면 지금 내 우리 공동체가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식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자기 자신입니다. 지금 예수님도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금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했고 그리고 굉장히 뛰어난 분 아니겠습니까? 신앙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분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도 앞으로 일어날 일이 얼마나 힘든지를 아시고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지금 기도를 자신이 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현재의 모습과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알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 볼 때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제자들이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도 이야기를 한 거지요. 그런데 제자들은 자신들의 상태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서 시험에 넘어뜨리게 만들 때 무엇을 공격하겠습니까? 우리들의 약점이죠. 우리들이 가장 약한 부분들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내가 약하다고 한다면 지금 그 부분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알지 못하면 마귀에게 굉장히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알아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넘어지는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넘어지는 것이 늘 다릅니까? 늘 똑같아요. 똑같은 거에 넘어진다고요. 그래서 청교도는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 그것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사람이 넘어진 것들을 계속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에 약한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이성에 약한지, 물질에 약한지, 관계에 약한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고 그런 부분과 관련된 일이 있으면 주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만해지면 이제 있다고, 이제는 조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좀 커졌다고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괜찮지가 않습니다. 마귀는 우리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강합니다. 내가 열심히 잘 대비해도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누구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지금 내가 무엇을, 무엇에 약한지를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넘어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지금 내 상태가 어떤지를 안다면 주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시험은 우리의 힘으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시험이라는 것은 마귀와의 싸움이고 우리 마음속에는 정욕과의 싸움이에요. 정욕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왔다면 그 정욕은 우리의 마음을 송두리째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럼 그런 마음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미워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럼 기분이 나쁘죠. 그러면 생각 가운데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계속 맴돌 겁니다. 지금 그 사람이 나한테 했던 그러한 이야기가 계속 생각을 하면서 감정이 상하게 되고, 근데 그 생각을 떨쳐 버리려고 해도 떨쳐지지 않죠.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됩니다. 시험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리고 나의 상황들을 파악하고 우리가 시험에 이기려면 기도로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늘 깨어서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내가 시험에 들면 그때 준비해서 기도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깨어 기도하라고 하는 시점이 어떤 시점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라고 한 시점은요, 시험이 오기 전.
지금 이 이후로 예수님이 잡혀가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시험이 들어올 때 그때 기도하고 그때 깨어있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는 늦어요. 그때가 되면 기도할 힘도 사라지고 열정도 사라집니다. 상황이 그렇게 기도하게끔 놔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전에 준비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시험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준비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된다면 시험이 왔을 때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험이 오기 전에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럼 벌써 내 마음에 시험이 들어오고 유혹이 들어왔다면 그때부터는 쉽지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했듯이 시험에 든다는 것은 마음이 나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집중을 해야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텐데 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지만 그렇다고 지금 이 유혹이 오는 이것들을 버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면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하기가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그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든 사람들이 기도를 하지만 기도할 때 뭘 기도해야 될지를 모르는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걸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기도를 해서 마음을 쏟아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것들을 또 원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마음을 쏟아서 주님 이겁니다 하기가 조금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시험이 오기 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기도할 것은 하나님 지금 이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지금 나, 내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상태입니까? 라는 것을 물어야 되고요. 그리고 늘 하나님께 하나님 그 상태를 이길 수 있도록 늘 기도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시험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시험을 대비하고 그리고 그것을 잘 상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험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그 어려움을 이기고 싶다면 그 어려움을 당하는 그때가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기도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무엇에 약한지를 명확히 직면하셔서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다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 들지 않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마지막으로 하는 주제가 시험은 라고 한 것을 제가 지난주에 이야기했듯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리더 모임 때 이 시험에 대해서 몇십 번을 이야기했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빈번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만 잘 극복하고 넘어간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좀 더 든든해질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잘 살 테지만 그 시험이 오는 그때그때마다 제대로 반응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신앙은 계속해서 침체가 될 것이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만 살지 못하는 내 모습 때문에 계속 위축이 될 것이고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험 문제를 잘 극복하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해.